자, 그럼 유형 오 번부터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삼차함수 에프엑스 그래프가 다음 그림과 같을 때 삼차함수의 성질과 그 특징을 이용하여 다음 그림에 답하여라. 자, 다음을 만족시킬 때 P와 Q의 값을 각각 구하래. 자, 요 함수식 뭘 의미하는 함수식이죠? 요거. 자, 모르면 기억해 두세요. 요 함수식은 P, Q라는 점에 대해서 대칭인 함수를 표현할 때 나타내는 함수식이다라는 거. 응?
네.
응. 그리고 이제 그래프를 싹 봤더니 뭐야? 여기가 X축이래. 영, 영에 대해서 대칭이잖아. 그래프를 봤을 때. 이해돼? 그래서 P는 영이고 Q는 영이다 라고 찾아주시면 돼요. 일 번에. 됐니?
네.
자, 이 번에 가보면 극대점과 극소점의 X좌표를 구하래. 극대점과 극소점의 X좌표. 그럼 아까 전에 성립한, 아까 전에 우리가 정리한 성질에 의해서 대칭점을 기준으로 했을 때 얘 대 얘가 몇 대 몇이다? 일 대 루트 삼이다.
네.
됐어? 그럼 여기 X값 얼마다?
네.
일이다.
음. 네.
그게 극소점이 되는 거지. 마찬가지로 여기 극점 일 대 루트 삼이다 라는 사실로부터 극대점은 마이너스 일이다 라는 거 알 수 있겠지. 삼 번. 극대값과 극소값의 합을 구하여라 라는 거네. 자, 극대값과 극소값의 합. 뭐다?
영.
음, 대칭점. 극대값과 극소값의 합은 <clears throat> 대칭점의 y좌표의 두 배다 라고 했지. 근데 얘가 영이니까 영이다 라는 거 알 수 있고요. 사 번. 극대값과 극소값의 차를 구하여라 라고 했네. 얘 아까 공식 적어줬지? 이분의 절대값 a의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 이분의 최고차의 계수가 일이다 라고 했기 때문에 a가 일이에요. 일. 그 다음 베타 마이너스 알파. 베타는 일, 알파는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 여기가 베타, 여기가 알파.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면 사다라는 거 알 수 있겠죠. 공식으로부터. 자, 오 번 가볼게요. 오 번. 에프 마이너스 일은 에프케이랑 같다. 얘를 만족시키는 k의 값. 단 k는 마이너스 일이 아니다라고 했네. 얘는 뭐야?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함수값과 같아지는 마이너스 일이 아닌 요 k의 값을 찾아라 이 말인 거야. 이해돼? 그럼 아까 적어, 적어줬던 성질에 의해서 얘 대 얘는 몇 대 몇이다? 이 대 일이다 라고 했잖아. 이 대 일. 이해돼?
음, 네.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가 이니까 일에 해당되는 건 일이 돼서 k는 이다 라고 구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오 번을 만족하는 k는 이다 라고 구해주시면 돼요.
육 번. 에프 일은 에프엠과 같다. 단 m은 일이 아니다 라고 했네. 에프 일, 일일 때의 함수값과 같아지는 일이 아닌 m의 값. 얘도 마찬가지로 이 대 일이다 라는 사실로부터 마이너스 이다 라는 거죠. 그래서 얘를 만족하는 m은 마이너스 이다. 칠 번. 에프엑스는 x의 x의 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플러스 b 더하기 c일 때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값을 구하여라 라는 게 문제야. 자, 얘는 우리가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느냐. 일단 주어진 식을 싹 봤을 때 여기 x라는 인수로부터 얘가 영이 되는 x의 값 좌변 우변에 대입해보면 에프 영이 c다라는 거 나와? 이해돼? 그러니까 이 c는 뭐냐면 x가 영일 때의 함수값을 말하는 거야.
네.
그럼 여기서 x가 영일 때의 함수값 얼마다? x축이니까 y는 영이다 라는 거지. 이해됐어? 응. 그래서 c는 영인 거야. 그것뿐만 아니라 여기에도 x에 대한 식이 있는데 얘가 영이 되는 x의 값을 대입을 해도 영이 나와야 되는 거잖아, c의 값. 이해돼?
네.
그래서 요 식이 의미하는 건 뭐냐면, 여기 식이 너무 복잡하니까 다시 그려보면 지금 영일 때 영, 영이 돼서 대칭인 거고 여기가 루트 삼, 여기가 마이너스 루트 삼이죠. 얘가 영이 되는 x의 값을 대입해도 c, 얘가 영이 되는 x의 값을 대입해도 c가 나온다라는 소리는 얘가 영이 되는 값, 얘가 영이 되는 값에서 같은 함수값을 갖는다 이 말이야. 그러면 지금 그래프상에서 영과 같은 함수값을 갖는 x는 바로 뭐가 된다? 루트 삼과 마이너스 루트 삼이 된다 이 말인 거지. 이해됐어? 그래서 여기 x의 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플러스 b가 영이 되는 x의 값이 뭐가 될 때? 뿔마 루트 삼이 될 때 그때 요 식을 만족할 수 있다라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네.
그럼 여기서 a는 두 근의 합에다가 마이너스 붙은 거니까 영이 되는 거고 b는 두 근의 곱이 상수항이 되겠지. 이해됐어?
예.
a가 영이고 b가 마이너스 삼일 때 x제곱 마이너스 삼이 되면서 영이 되는 게 뿔마 루트 삼 되는 거잖아. 그리고 c는 영. 그래서 a 더하기 b 더하기 c를 해주면 얼마다?
맞아.
마이너스 삼이다 라는 값이 나온다 라는 거죠. 요 식을 해석할 줄 아셔야 돼요. 요 식을.
자, 팔 번을 보면 이번에도 에프엑스가 이렇게 주어졌는데 얘도 마찬가지로 얘가 영이 되는 x의 값 마이너스 일을 좌변 우변에 넣으면 에프 마이너스 일은 b다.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일 때 함수값과 같아지는 얘가 영이 되는 x의 값 a, 얘를 찾아라 라는 거지. 이해됐어? 그럼 뭐야? 여기가 일이었고 이 대 일이니까 이때 a의 값 뭐가 나온다?
사, 이, 이,
에? 이 대 일이니까 이다 라는 거 나오겠죠. 그래서 a는 이가 되는 거야. 그리고 이제 그때의 b의 값 마이너스 일. 얘는 우리가 방금 칠 번에서 식을 다 구했었죠. 칠 번식을 이용을 해주면 돼. 칠 번식. 에프엑스는 x에 a가 영이고 b가 마삼이면 x제곱 마이너스 삼, c가 영. 얘가 에프엑스예요. 여기다가 x 대신에 마이너스 일 넣어주면 마일 곱하기 마이너스 이니까 이다라는 게 나오네. 얘가 바로 b다라는 거죠. 그래서 a 더하기 b 해주면 사다라는 거. A 더하기 b는 사. 자, 구 번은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일을 제곱에 엑스 마이너스 a 더하기 b. a 더하기 b의 값을 구하여라. 자, 이번에는 뭐다? 일일 때의 함수값 C b다 이 소리야. 일일 때의 함수값 여기죠, 여기. 여기가 지금 b는 에프 일이 되는 거고 그때의 a를 찾아라. 이 대 일이다 라는 사실로부터 마이너스 이 나오겠죠. A는 마이너스 이고 그때의 b는 일 넣어준 거. 여기다가 일 싹 넣어주면 마이너스 이다 라는 값 나오겠죠. 그래서 a가 마이너스 이, b도 마이너스 이니까 마이너스 사라는 값이 나온다라는 거죠. 됐죠? 자, 넘어가서 다시 또 삼 차 함수 그래프의 특징과 성질 가지고 유형 육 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최고차의 계수가 일인 삼차함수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다음과 그림과 같이 주어졌을 때 삼차함수의 성질과 특징을 이용하여 다음 물음에 답하여라. 자, 일 번부터 가보면 극소점의 x좌표를 구하래. 그럼 여기서 극소점의 x좌표는 여기 있죠, 여기. 자, 얘 대 얘가 몇 대 몇이다?
이 대 일.
이 대 일이다 라는 사실로부터 여기 뭐 나와? 이다 라는 거 나오는 거죠.
네.
맞아요? 어. 그래서 일 번의 x는 이다 라는 거. 자, 이 번. 극대값과 극소값의 차를 구하래. 극대값과 극소값의 차. 극대값은 에프 영이고 극소값은 에프 이가 되겠지. 차 공식. 이분의 절대값 a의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 그럼 이분의 최고차의 계수는 일이다 라고 주어졌고 베타는 이, 알파는 영. 그러면 이분의 팔이니까 얼마다? 사다 라는 게 나오겠죠. 사. 자, 삼 번. f의 p 더하기 x, f의 p 마이너스 x는 이큐를 만족을 할 때 p와 q의 값을 각각 구하래요. 자, 여기서 주어진 함수식의 의미는 대칭점을 찾아라 이 말인 거지. 맞아? 그러면 지금 뭐야? 여기 극대를 갖는 지점이 영, 영, 극소를 갖는 지점이 x는 이, y는 극대값과 극소값의 차가 사다라고 했는데 극대가 영이니까 극소는 마이너스 사다. 그럼 얘네 둘 가지고 우리는 뭘 찾을 수 있다? 대칭점을 찾을 수 있다라는 거지.
음.
얘네들의 중점 얼마야? 일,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네.
극대와 극소의 중점, 대칭점. 따라서 p는 일, q는 마이너스 이다 라고 찾아주면 되겠네. 사 번. 극대와 극소의 합. 얘는 대칭점의 y좌표의 두 배라고 했어. 그래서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이니까 마이너스 사다라고 구해주시면 되고요. 자, 오 번 가보면 어, 합!
제 합인데요.
극대와 극소의 합!
곱인데. 아니, 맞지?
아니, 공식이 이 곱하기 q잖아.
아, 모르겠어요. 아, 아, 아. 죄송합니다.
에프 이는 에프케이를 만족하는 k의 값, 단 k는 이가 아니다 라고 했네. 얘가 의미하는 건 뭐다? x가 이일 때의 함수값과 같아지는 k를 찾아라 라는 거지.
아.
자, x는 이, 여기 있죠? 얘랑 같아지는 함수값 이가 아닌 얘. 그럼 얘 또한 이 대 일이다 라는 사실로부터 얼마다?
마일.
어, 마이너스 일이다 라는 걸 알 수 있죠.
K는 마이너스 일이다 라고 구해주면 되고요. 자, 육 번. 에프엑스는 x의 제곱에 x 마이너스 a 더하기 b, a 더하기 b의 값을 구하여라. 그럼 여기서 뭐야? 얘가 영이 되는 x의 값 좌변 우변에 넣어주면 에프 영은 b다라는 거고. 맞아? 영일 때의 함수값을 생각을 해보면 얼마다? b는 영 나오는 거죠. x축이니까. 그리고 그때의 a의 값. 영과 같아지는 함수값. 뭐야?
삼.
삼이 되는 거지. a는 삼, b는 영, 둘이 더하면 삼이다 라는 거 알 수 있고요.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에 x 마이너스 a 더하기 b. x가 이일 때 이 대 일 이렇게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일 되겠죠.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일이고 그때의 b는 이일 때 함수값 뭐 나왔죠? 마 사 나왔네요. 그래서 a 더하기 b 해주면 마이너스 오다. 자, 팔 번. 에프엑스 플러스 이는 영에 뭐야 이거? 영의 근을 모두 구하여라. 자, 그럼 뭐야? 얘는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이랑 같다라는 식이 되고 마이너스 이일 때 값. 여기죠, 여기.
맞아요.
응. 얘가 마이너스 이니까 얘가 되는 x는 일단 일. 그리고 여기랑 여기인데 얘는 일 대 루트 삼이다 라는 일 대 루트 삼 법칙 이용해주면 일에 해당되는 거리가 일이니까 루트 삼에 해당되는 거리도 루트 삼이겠죠? 그럼 얘는 일로부터 루트 삼만큼 오른쪽, 얘는 일 대 루트 삼, 일로부터 왼쪽으로 루트 삼만큼. 그래서 되는 건 근은 일 뿔마 루트 삼이 된다라는 거지. 이해됐어?
네.
자, 마지막으로 구 번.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일에 x의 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플러스 b 더하기 c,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값을 구하라 라는 게 문제죠. 그럼 뭐야? 이 c가 마찬가지로 영이 되는 x의 값 일 대입해주면 이 c는 에프 일이랑 같고요. 에프 일, 일일 때의 함수값 마이너스 이다 라고 구했기 때문에 c는 마이너스 이다.
그리고 이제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일에 여기 x제곱 더하기 ax 플러스 b, 얘는 얘가 영이 되는 값 x에다 대입했을 때도 마이너스 이니까 마이너스 이랑 같은 함수값을 갖는 x를 근으로 갖는 이 차 식이다 라는 거지. 그러니까 얘의 두 근이 x는 일 마이너스 루트 삼 또는 일 플러스 루트 삼이다 라는 거야. 그럼 근과 계수 관계부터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인데 얘가 둘 더하면 이가 돼서 a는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고, 두 근의 곱은 a분의 c인데 곱하면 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니까 b는 마이너스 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a, b, c 다 더해주면 마이너스 육이라는 값이 나온다라는 거야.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마이너스 육이야. 됐니?
예.
자, 원래 십 번까지 나가려고 했으나